창세기 28장입니다. 28장에 여기 보면 10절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이게 800km다 그 말이에요. 11절 한 곳에 이르러서는 여기 베델입니다. 해가 진지라. 여기까지가 한 70km 정도 갔다 그래요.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취하여 베개하고 거기 누워 자더니, 자, 자다가 꿈을 꾸는 거예요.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해주는 겁니다. 어떤 꿈인지 한번 봅시다. 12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사닥다리를 봤죠. 그 다음에 13절부터 가지고 15절까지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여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16절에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가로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다른 것이 아니라 이는 하나님의 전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하였던 돌을 가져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본 이름은 루스라. 자, 그리고 야곱이 서원을 딱 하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자, 두 번째가 배울 게 이겁니다. 사닥다리 위에서 하나님이 축복하셨죠. 그 주신 약속들, 이걸 야곱이 마음에 붙잡은 겁니다. 즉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야곱에게 꿈이 생기는 거예요. 비전이 생긴 거예요. 참 보시죠. 이것과 이거, 그죠? 그림을 표현하자면 이 광야에 돌베개에 누워있는 야곱인데 하나님 꿈을 꾸는데 하늘부터 땅까지 사닥다리가 쫙 내려오는데 천사들이 오르락 내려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하나님의 축복이 임했거든요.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 꿈은 야곱이 스스로 꾼 게 아니고 하나님이 꾸게 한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꿈을 꾸게 하는 거예요. 요셉이 꿈을 꿨잖아요. 나머지 형들은 꿈을 못 꿨는데 왜 요셉은 꿈을 꿨겠어요? 요셉은 하나님 앞에 신앙이 있는 거예요. 이 구원받은 사람에게 하나님 꿈을 꾸게 하시잖아요. 야곱도 꿈을 꾼 겁니다. 요셉만 꾼 게 아니죠. 야곱도 하나님 꿈을 꾸게 해주고 하나님이 음성을 딱 들려주잖아요. 이 보면 뭐였던 꿈이었냐면 사닥다리를 딱 본 겁니다. 하늘과 땅이 이어졌잖아요. 우리가 그리고 사닥다리 위에서 하나님이 엄청난 축복하는 걸 들었지 않습니까? 이 사닥다리가 요한복음 1장에는 예수님이라고 표현되어 있죠. 모든 성경은 주님을 증거하는 거잖아요. 자, 이거 한번 보셔요. 요 사닥다리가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하늘과 우리를 이어주는 십자가. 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 인자 위에 예수님 위에 오르락 내려가는 걸 보리라시라. 바로 예수님 자신이 사닥다리다 그 말인 거예요. 자, 이런 뜻이죠. <clears throat> 이 야곱에게 구원을 확실히 보여준 거예요. 자, 사닥다리는 하늘에서 땅에 이어진 거잖아요. 우리가 위로 올라가려고 하려면 사닥다리가 없으면 못 올라가잖아요. 이 바로 죄인된 우리들이 천국에 가려고 하는데 거룩하신 하나님께 갈 방법이 없잖아요. 사닥다리가 필요한 거예요. 근데 이 다리는 바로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바로 예수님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보내주는 분이잖아요. 유일한 사닥다리죠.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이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중보자인 겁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자 사람이니까 하늘과 땅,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사닥다리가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서는 유일한 사닥다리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사닥다리를 밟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우리도 뭐냐면 예수님 공로를 디디고 올라가는 겁니다. 하늘에. 나는 공로 없죠. 나는 공로 없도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부족하여도 예수 공로 의지하여. 바로 예수님 공로를 밟고 디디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거잖아요. 이 보면 위에 있는 좋은 것들은 가지고 싶어도 사닥다리 위에 올라가서 가지잖아요. 하나님의 가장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은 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주잖아요. 하나님은 사람에게 주고 싶은 신령한 축복이 있는데 모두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넣어놓고 그 안에 들어온 사람에게 모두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에 이래 있는 거 보셨죠? 보면 에베소 1장 3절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같이 볼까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 준다 약속했잖아요. 사닥다리 통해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야곱이 간사한 자잖아요. 그래도 하나님께 축복을 받습니다. 사닥다리 덕분에. 우리도 죄인이고 간사하잖아요. 예수님 덕분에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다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축복을 예수님 덕분에 모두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걸 야곱에게 보여준 겁니다.